그래서 우리는 저희 조원들은 이 룻기 짧은 이야기지만 이 속에서 나를 훈련하시는 하나님과 우리가 고난의 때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 어떤 다른 것을 쳐다보지 않고 하나님만 묵상할 때 하나님께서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되고 또 그 하나님과 관계 회복된 관계 안에서 우리의 모든 상황들을 우리가 바르게 바라보고 바르게 판단하고 바르게 나아갈 길을 찾을 수 있을 것 같다는 그런 생각들을 나눴습니다.
이 룻의 결, 룻기의 결과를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결론도 추론할 수 있지만 하나님이 보시는 사람들의 마음 밭은 어떠한가라는 것에 관점을 가졌고 우리가 accept하기 힘든 과정에서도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사람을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축복하고 서로 좋은 마음으로 어, 어려운 상황 가운데 서로 사랑하는 마음을 가질 때 하나님께서는 그 상황까지도 좋게 인도하셔서 우리에게 결국에는 축복의 은혜로 인도하시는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네, 어, 이 장 삼 절에서 제가 밭에서 이삭을 줍기 시작했습니다라는 것을 제가 여기 이 교회의 모든 것들을 영적인 밭으로 생각을 했습니다. 화요 여성 예배, 수요 예배, 우리 또 순예배, 어, 또 아침 묵상하는 시간, 주일 예배, 모든 것들이 어, 정말 말씀의 밭, 영적인 밭에서 제가 이제 이삭을 줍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하나하나 이삭을 주워가면서 제가 하나님 정말 그 부요함을 가지려고 제가 이제 이제 시작을 막 시작했답니다.
칠 절에.
추수하는 사람들을 따라가며 이삭을 줍게 해달라고 한 룻처럼 그의 여, 여인의 고백처럼 저도 어, 여기에 믿음의 선진들 또한 먼저 계신 권사님들, 집사님들 많이 귀한 분들을 너무 많이 봐요, 뵈요. 참 귀하신 분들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여기 교회에. 그래서 그분들을 따라가면서 이제 이삭을 주우려고 합니다.
내가 나갈 때는 풍족했다, 고국에서.
감사합니다.
근데 모압에 와서 빈털터리가 됐다. 또 하나님이 나를 치셨다. 또 나에게 고난을 주셨다. 여기까지 보면은 절망이에요. 상당히 절망인 상태고, 음, 한국에서는 다 잘 살았는데 여기 와서 밴쿠버 땅에 와서 이렇게 치시고 빈털터리가 되고 고난을 주셨다. 절망이지만은 어, 마지막에 가서 보리 추수가 막 시작될 무렵이었다. 그 절, 본문만 보면 절망 상태에 있지만은 보리 추수가 막 시작될 무렵에는 다시 하나님이 소망으로 바꾸어주는 역사가 있었어요. 그래서 저희 조에서는 어, 절망인 상태에서 이민 생활도 이렇게 한 가닥에 가다란 그 소망의 빛이 있었다. 그래서 하나님은 빛을 주시는 하나님이지 빈털터리가 되게 하는 하나님이 아니고, 이게 고난 가운데서도 그 뒤에서 역사하시는 축복의 하나님의 메시지를 우리가 이 과에서 알 수 있었어요.
어, 저희 조의 제목은 내가 아는 게 다가 아니야. <laughs> 이거는 어, 처음에는 음, 우리가 생각하는 좀 은혜로운 그런 단어, 은혜로운 그런 제목으로 나는 탄식하지만 하나님은 일하신다 이렇게 처음에 정했는데 좀 더 마음에 와 닿는 건 네가 아는 게 다가 아니야. 그 마음이 저희한테 이렇게 와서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것들은 너무 많은데 여기서 탄식하고 있는 나오미의 모습을 보면서 제 모습을 또 우리의 모습을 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렇게 정했어요.
그리고 결국에는 너무도 큰 복으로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그 길을 하나님이 계신 곳을 따라서 갔더니 그곳으로 인도하시고 그곳에서 복을 받게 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볼 수 있게 이렇게 주신 말씀이라 생각하고 또 제 상황에 제 마음에 모든 것에 이렇게 같이 적용을 해서 은혜가 되었던 그 말씀이에요.